오늘은 47회차 골로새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단어를 한번 보실까요? γάρ 이름으로 라오디케아, 라오디케이아 이래 되죠. 라오디게아, 위하여 ὑπέρ 인격, 헬리코스 얼마나 노력, ἀγών, πρόσωπον 얼굴, 위로받다, παρακαλέω 이건 다 아는 단어죠. συμβιβάζω 함께 연합하다, συνέσεις, συνέσεις 이해력, faculty of comprehension 이해력 같은 거. 그 다음 πληροφορία 확신, πληροφορία, εἰς 사격, εἰς 사격, 뭐뭐까지, 지혜, σοφία, 히브리어로는 χόχμα죠. γνῶσις 지식, 히브리어로는 다아트, θησαυρός, θησαυρός, 여러분 사전 보면 thesaurus 사전 있잖아요. 예, 보물이란 뜻입니다. θησαυρός, 헬라어로. ἀπόκρυφος 숨겨졌다. ἀπόκρυπτο. 그 다음에 πιθανολογία, λογία는 뭐 말 같은 거고, πιθανό 주장, 자기 주장. 그리고 속이다. παραλογίζομαι, λογίζομαι 같은 경우는 여기다인데 παραλογίζομαι 속이다. 약간 뜻이 달라지죠. γάρ a if 떠나 있어도 εἰμί가 이제 있다는 거고 ἀπ은 떨어져 있는 거니까 떠나 있는 거 ἀπέμπει 그래 되죠. εἰμί가 있다. ἀπέειμι 떠나 있다. 계열 τάξις 확고하다. στερέωμα 확고하다. 운 또는 뭐 그러므로 받아들이다 παραλαμβάνω περιπατέω 걷다 뭐 그런 뜻이고요. 77 뿌리 내리다 ῥίζω 세우다 ἐπ οἰκοδομέω καθώς 같이 확고하다 βεβαίω 풍성하다 περισσεύω 이런 의미로 여러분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본문을 보실까요? 1절부터 θέλω 내가 원한다. I want 이런 말이죠. 내가 원한다. γάρ 이는 ὑμᾶς 너희가 너희에게 내가 원한다. I want you to 뭐 이 정도 되겠죠. 나는 원한다. To 여기 진짜 그렇게 번역해 놨네요. <laughs> Want you to 나는 그렇게 원한다. 그 다음에 εἰδέναι. εἰδέναι는 이제 오이다의 이제 infinitive to know 이 말이거든요. I want you, therefore you to know 알기를 원한다. 헬리콘, 헬리콘 이게 뭐 헬리코박테리아하고 어근이 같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헬리콘, 헬리콘이란 말은 저도 여기 보니까 크다, how great, 크다. 그 다음에 ἀγῶνα, 노력, 뭐 수고, 이 정도죠. ἀγῶνα, 큰 수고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 수고 ἔχω, 나는 가지고 있다. ὑπὲρ ὑμῶν, 너희를 위하여. 그리고 καὶ τῶν, 뭐뭐에 대해서겠죠. ἐν Λαοδικεία, 라오디게아 있는 τῶν 자들. 요거는 이제 그 정관사 복수형이니까 자들. 헬라어는 그냥 οἱ 하면 자들이에요, 그냥. 그리고 또한 ὅσοι, 그런 자들과 또한 많은 사람. ὅσοι 같은 경우는 말 ὅσος, 얼마나 많은 자들이. 그 다음에 ἑώρακαν, ἑώρακαν은 이제 ὁράω 보다의 3인칭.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지 못했다. 그죠? ἑώρακαν. 분해해 보시면 여러분들 3인칭 복수 그들이, 예, 보지 못했다. 보지 못한 자들. 그리고 τὸ πρόσωπον 얼굴이죠. μου 나의 얼굴을 ἐν 이 전치사구죠. 육체 안에 육체로 직접 보지 못한 그런 많은 자들, 라오디게아 그런 자들을 위해서 내가 뭐 한다는 거예요? 가지고 내가 큰 수고로 또 보기를 원한다. 그런 말이죠. 저는 번역을 이러므로 내가 너희와 또 라오디게아 있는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큰 노력을 하는지 너희를 알게 원해 내 육체로 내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 ὅσοι. 그래서 보지 못한 그 ὅσοι 자들에게도 내 얼굴을 보지 못한 ὅσοι 자들에게도 또한 그러하다. 그 말은 이제 내가 알기를 원한다 이 말이죠. Θέλω γὰρ ὑμᾶς εἰδέναι ἑλίκων ἀγῶνα ἔχω ὑπὲρ ὑμῶν καὶ τῶν ἐν Λαοδικείᾳ καὶ ὅσοι οὐκ ἑώρακαν τὸ πρόσωπόν μου ἐν σαρκί. 자, ἵνα 그래서 παρακλεδωσιν, δοσιν 이렇게 이제 붙으면요, 수동태죠. δοσιν. τετέστε, τομενδέτε, τεσιν 이래 되는데, 수동태 3인칭 복수. 그들은 위로, 그들이 나오네요. αἱ καρδίαι, 그들의 그 심장 또 마음, 그들의 마음. 저는 뭐라고 했냐면 그들의 마음들이, 예, 그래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주어가 그들의 마음이니까 their hearts 이 말이죠. 그들의 마음들이 will be comforted, 위로받기를 원한다. 그죠? 또는 여기 나오네요. encouraged, 뭐로? 숨 함께 Συμβιβασθέντες. 요 δέντες 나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동형 분사죠. συμβιβάζω. συμβιβάζω는 제가 뭐라고 해놨냐면 연합하다. 그러니까 연합하면서, 연합해지면서 어디 안에서? 사랑 안에서, in love, 사랑 안에서. 그리고 εἰς πᾶν 모든 πλοῦτος 충만함이겠죠. 충만함인데 της는 이격이거든요. 이것도 이격. 여기 끊어지죠. 그래서 여기 συνέσις, συνέσις 아까 συνέσις에서 συνέος 했죠. 이해력이라 그랬죠. συνέσεως 이해력의 그 다음에 πληρω 충만하고 πορείας. 그래서 이해력의 어떤 여기 이제 확신이라고 했죠. πληροφορίας. πληροφορίας 한번 볼까요? 예, πληροφορίας 여기는 확신, 예, full assurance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해력의 확신의 충만, 모든 충만함까지 여기까지 이제 전치사. 그리고 사랑 안에서 이것도 전치사고. 그래서 그 다음에 συμβιβασθέντες 거기에서 연합해진다. 또는 뭐 συμβιβάζω 그런 확신 안에서 저는 연합이라 해야 되겠네요. 연합되어진다. 그들의 마음이 예, 굉장히 그들의 마음이 위로를 받아가지고 연합되어지기를 원한다. 그리고 εἰς 뭐뭐까지 ἐπίγνωσιν 이것도 이제 ἐπίγνωσιν 같은 것도 이제 지식이죠. ἐπίγνωσις니까 τοῦ μυστηρίου 신비의 이격이죠. 하나님의 신비의 지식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신비가 바로 동격으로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비인 그리스도까지 이르기를 바란다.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Ἵνα παρακλειδώσιν αἱ καρδίαι αὐτῶν συμβιβασθέντες ἐν ἀγάπῃ καὶ εἰς πᾶν πλοῦτος τῆς πληροφορίας τῆς συνέσεως εἰς ἐπίγνωσιν τοῦ μυστηρίου τοῦ Θεοῦ Χριστοῦ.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 3절. 그래서 ἐν ᾧ 그 안에서 εἰσιν 하기를 원한다. πάντες 모든 οἱ θησαυροί θησαυροί 보물이죠. 보물들. 어떤 보물들입니까? τῆς σοφίας 이격입니다. 지혜의 그 보물들, 그 모든 것들이 그분 안에서, 여기 관계대명사 그분이에요. 있기를 되기를 되기를 원한다. 그분 함께 있기를 원한다. 그래서 그분 안에 숨겨진, 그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물들이 숨겨져 이제 있다는 거죠. εἰσιν. 그리고 γνώσεως 지식이죠. ἀποκρυφοὶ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숨겨져 있다. 지식. 그래서 여기 σοφία는 지혜고 그리고 이거는 지식이죠. 지식의 모든 보물들이 모든 것들이 숨겨져 가지고 있다. 그분 안에 이렇게 되는 거죠. 본동사는 있다고 숨겨져 이거는 뭐 형용사적인 예, 분사적인 그런 수식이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삼격 ὁ. ὁ가 누구냐면 그리스도예요. 여기 보면 그리스도 이 남성 삼격의 그리스도가 이제 예, χριστός 요 삼격 ὁ 또 ὁ죠. 그분 예, 그렇게 되는 거죠. χριστός 그분에 대해서 바로 이렇게 이제 딱 보여야 돼요. Ἐν ᾧ εἰσιν πάντες οἱ θησαυροὶ τῆς σοφίας καὶ γνώσεως ἀποκρύφοι. 자, 4절 τοῦτο 이것을 λέγω 내가 말하는데 ἵνα in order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μηδεὶς 아무도 ὑμᾶς 너희를 παραλογίζηται παραλογίζω. 아까 4절 봤죠? παραλογίζω 속이다. 그냥 παραλογίζω는 여기다인데 요거는 속이다. ἔται니까 ὁμοιεῖται 3인칭 단수. 그러니까 그가 속이지 않도록 아무도 속이지 않도록 누구를 너희를 목적어죠. 어디 안에서 이 전치사구 in 뭐 안에서 πιθανολογία. πιθανολογία도 마찬가지로 뭐 설득 뭐 이 정도인데 저는 뭐라고 했냐면 여기 그럴듯한 주장, 예, 그럴듯한 주장. 영어로 볼까요? 영어로 뭐라 해놨는지 여기 πιθανολογία 이거는 persuasiveness 어떤 설득적인 그러면 설득적인 말로 속이다. 속이지 않도록 해라. 또는 뭐 plausible 그럴듯한 말. 그 정도 하면 πιθανολογία 그럴듯한 말로 뭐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네요. τοῦτο δὲ λέγω 내가 이것을 사격이죠. 내가 이것을 말한다. 그죠? 그리고 ἵνα 그래서 아무도 μηδεὶς 또는 μὴ 아무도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해라. 그럴듯한 말로 그런 뜻이죠. 자, 그래서 만일 εἰ γὰρ 이는 καὶ 그리고 τῇ σαρκί 육체 가운데 ἐφ' εἰμι ἀφ' εἰμι죠. ἀφ' εἰμι 내가 떠나 있다고 만약에 하더라도 그러나 τῷ πνεύματι 영적으로는 σὺν ὑμῖν 너희와 εἰμι 나는 함께 있다. 그리고 χαίρων 기뻐한다. 그리고 βλέπων 너희를 본다. 기뻐하고 본다. 뭐를 τὴν τάξιν 확신이 아까 τάξιν이 그 저기 τάξιν 봅시다. 아까 제가 계열, 계열이라 그랬죠. 계열. 계열. 계열이라는 거는 이제 order, 뭐 순서 뭐 이 정도 번역했는데 계열. 그리고 τὸ στερέωμα τῆς εἰς Χριστὸν πίστεως ὑμῶν. 그러니까 너희의 믿음 그리스도죠. 그리스도께까지 이격으로 이제 연결 쫙 하는 거죠. 근데 요게 이제 확고함, στερέωμα, 제가 이제 확고함, στερέωμα, 확고함, firmness. 이 확고함이죠. 그죠? 확고함. 근데 확고함이 어떤 확고함입니까? 믿음의 확고함. 이게 이제 전체로 연결되는데 중간중간 어떻게 수식되는지 봐야 돼요. 이 확고함인데 τῆς 이격이죠. 믿음. 요것도 이격이죠. 믿음의 확고함. 그 다음에 요 중간에 또 다른 걸 넣었어요. εἰς Χριστόν, 그리스도에까지. 예, 그래서 ὑμῶν은 또 이격이에요. 너희의 믿음의 확고함인데 요렇게 연결되는데 중간에 εἰς Χριστόν을 넣었어요. 그리스도까지 이르는 확고함. 그러니까 이게 참 헬라어는 신기한 게요. 요것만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중간에 딴 거 넣어가지고 이 전체가 하나이면서 또 거기서 또 수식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요런 게 이제 보이면 거의 뭐 헬라어는 뭐 마스터 경지, 예, 진짜 뭐 단어만 알면 되는 그 정도 수준까지 가죠. 분해를 뭐 100% 몰라도 여러분들이 보면 이게 구조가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조가 보이기 위해서는 문법을 다 알아야 되죠. 문법은 뭐 여러 가지 문장을 이루는 그 품사의 특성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가 A가 이게 if라는 뜻도 알아야 되고 이게 conjunction 접속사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격을 알아야 되고 동사 같은 경우는 뭐 분산지 이런 거 알아야 되고 또 뭐 몇 격이라는 거 알아야 되고 그리고 문장 전체가 이제 구조가 보이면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운 건 없습니다. εἰ γὰρ καὶ τῇ σαρκὶ ἀπέμπει 내가 육체 가운데 떠나 있어도 ἀλλὰ τῷ πνεύματι 영적으로 σὺν ὑμῖν εἰμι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χαίρων 그리고 기뻐하고 βλέπων 바라본다 ὑμῶν 너희를 τὴν τάξιν 그런 여러 가지 계열 저는 영원 함께 있어서 너희를 너희 계열과 그리고 또한 στερέωμα 그리고 확고함으로 믿음의 너희 믿음의 확고함을 이제 본다는 기뻐하고 본다. 그리스도에 이르는 그런 것이다. ὡς 그리고 ὡς는 이제 말 그대로 뭐뭐 같이 그러므로 뭐뭐 같으니 just 뭐뭐 같은 것 같이 παραλάμβετε 2인칭 복수죠. Aoristos 너희는 걸어라. παραλαμβάνω는 이제 아참 παραλαμβάνω는 받았다 이 말이죠. 예. περιπατάω가 걷다고 여기. 네, 요거는 받았다.
받은 것 같이 말이죠. 그러므로 받았다 너희가 τὸν 그리스도 예수를 받았다. τὸν Κύριον 주님으로 받았 그 같이 ἐν αὐτῷ 그분 안에서 본동사죠. 받았으니 περιπατεῖτε ὁμένετε 2인칭 복수. περιπατάω가 이제 걷다는 말이에요. 걷다 살다. 히브리어 할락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너희는 걸어라. 그분 안에서. 그분 안에서 살아라. 이 말이죠. 그분과 함께 살아라. 그분 안에서 걸어라. ὡς ὢν παρελάμπετε τὸν Χριστὸν Ἰησοῦν τὸν Κύριον ἐν αὐτῷ περιπατεῖτε. 그분한테 걷고 그 다음에 이제 분사형들이 나오죠. 요거 하나, 둘, 그리고 셋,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중간에 수식하는 거고, 넷 이렇게. 그러니까 그분한테 걷는다는 거는 뭐냐면 ἐρριζωμένοι 수동, 여기는 이제 수동형 분사죠. 요거는 원형이 여러분 ῥίζω 아까 뿌리 내리다. 뿌리 내리면서 뿌리 내리면서 그 다음에 ἐπ' οἰκοδομουμένοι οἰκοδομενος οἰκοδομέω 뭐 이런 게 이제 건축하다 이 말이에요. 세우다. 세워지면서 ἐν αὐτῷ 그분 안에서. 그리고 βεβαιωμένοι βεβαίω βεβαίω는 이제 저는 뭐라고 했냐면 βεβαίω 확고해지다. 아까 확고해지다. 어디 안에서 τῇ πίστει 믿음 안에서 확고해지면서 요 중간에 이제 수식하는 거예요. ἐ διδάσκε δεμένδετε 너희가 배운 것 같이, 그죠? 배운 것 같이 믿음 안에서. 이거는 수식이니까 본동사 아니에요. 종속절이고. 그래서 사실 여기서는 내게 뿌리박고 세워지고 확고해지고 그 다음에 περισσεύοντες ταῖς τῶν σίτας 이것도 분사형이죠. Ἐν εὐχαριστίᾳ 감사함으로 충만해지는 거죠. 이거는 여기 abounding 그죠? περισσεύω. 네 가지를 여러분 알아야 돼요. ῥίζω 뿌리 내리다, οἰκοδομέω 세우다, 그 다음 βεβαίω 확고해지다, περισσεύω 충만해지다. 전부 다 μένοι 분사, μένοι 분사, μένοι 분사, ταῖς, ὄντες 분사형. 근데 이게 이제 어디에 걸리냐면요. 바로 앞절에 걸려요. 6절에. 6절에. 그래서 너희가 그리스도를 받았으니 본동사, 그리스도와 함께 걸으라는 거예요. 걷는데 어떻게 걷느냐? 뿌리 내리고, 그 다음 세워지고, 그리고 확고해지고, 그 다음에 여기 충만해지라는 거예요. 요거는 중간에 이제 삽입이고요. 그러니까 네 개의 분사형으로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한글에서는 번역될 수가 없어요. 한글은 전부 분사도 막 동사처럼 번역되기 때문에 구조 자체를 헬라어 구조는 한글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번역은 하는데 이게 구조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헬라어는 명확하죠. 여기서 여기까지 핵심은 뭐겠어요? 핵심은 그리스도를 받았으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라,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 그 사는 것을 설명하는 게 뿌리 내리고 세워지고 그 다음에 확고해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수식이고 요거는 충만해지고. 근데 이게 어떻게 영어로도 해놓은 거 볼까요? 영어로도 한번 보면 영어도 좀 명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영어로 예를 들어 가지고 ESV 볼까요? ESV 보면 여기 보면 therefore received 본동사 썼고 work 본동사 썼고 rooted 분사형을 썼어요. built up 이것도 built up 안 하고 established 이것도 분사형, 그리고 abounding 이것도 ing 넣고 이러니까 이게 지금 다 분사인지 헷갈리죠. 영어 잘하는 영어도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헬라어가 얼마나 정확한 언어인지 하나의 말씀을 표현할 때 히브리어 헬라어처럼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해 놓으니까 모든 내용이 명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떻게 영어로 번역해도 뜻은 통해요. 또 통하는데 강조를 찾기가 힘들어요. 영어로 뭐 했으니까 한번 읽고 For I want you to know how great a struggle I have for you and for those at Laodicea and for all who have not seen me face to face, that their hearts may be encouraged, being knit together in love, to reach all the riches of full assurance of understanding and knowledge of God's mystery, which is Christ, in whom are hidden all the treasures of wisdom and knowledge. I say this in order that no one may delude you with plausible arguments. For though I am absent in body, yet I am with you in spirit, rejoicing to see your good order and the firmness of your faith in Christ. Therefore, as you received Christ Jesus as the Lord, so walk in him. 그리스도와 함께 걸으라. 그리스도 안에서 걸으라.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라. Rooted and built up in him and established in the faith just as you were taught, abounding in thanksgiving. 7절 딱 떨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2장 1절부터 7절까지 봤는데 어쨌든 다시 읽지는 않겠습니다. 문장을 뭐 구조를 보셔야 돼요. 본동사, 본동사, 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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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식. 여기까지 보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얼마나 이 헬라어가 정확한 언어인지 말씀을 딱 보일 때 예, 히브리어는 말할 것도 없고요. 예, 그래서 성경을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가장 표현하기 좋은 언어를 사용하셨다는 것을 하나님 알 수 있죠. 우리가 이런 언어를 공부할 때 그 시대를 초월해서 하나님 말씀도 알게 되고 역사와 모든 이 인간의 역사까지도 다 파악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비밀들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조금만 노력해서 여러분 다들 헬라어도 자유롭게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